아, 추워. 겐조 있다, 겐조. 겐조에 쓰리엑스 라지 있나? 뭐, 뭐라도 좀 걸치고 싶은데. 돼지, 야, 돼지 사이즈 있는데 있나? 아, 존나 춥다. 아, 감기 걸리겠다. <clears throat> 나 너무 추워. 아, 빨리 옷 사야 돼. 내 혼자 탔다. 전세 냈다. 마하 백오십 도, 이십 도, 삼백 도. 뭐야, 지금 육십, 벌써 사십 층이야. 뭐야? 뭐야? 팔십오 층, 팔십팔 층 도착. 도착. 도착했어요. 오 초 만에 도착했어. 예, 대만 시내. 대만 시내가 다 보여요. 뭐, 애게게 이게 끝이에요, 여러분들. 태국 거기보다 더 못했는데. 어? 아, 진짜 나 실망할라 한다. 애게게 이게 끝이라고? 아, 진짜 이게 끝이란 말입니까? 설마 이게 끝인가? 애게게? 여러분들, 이거 실화냐? 동물원 원숭인데. 이래 됐어. 와, 근데 크긴 하다. 날씨가 요즘에 좋지가 않아요. 와, 죽인다. 여기랑 여기서 더 볼 게 있나? 아, 쇼, 쇼핑하러 가야겠다, 이제. 소리 질러. 입장료 이만 원. 솔직히 말할게요. 태국이 훨씬 볼 거 많아. 이거는 경치 볼 거 없어. 아, 추워. 아, 춥다. 많았고 좋아요. 그러니까, 아, 좀 걸칠 거 사야 돼. Excuse me. Big size, many many big size. 오케이, big size. 오케이. Many many big. Only, 어, 제일 큰 거.
Jackets and uh, pants.
This one. This is
어, 어, 이 컬러도 괜찮아. 잠겨. 어, 자라 괜찮다.
Uh, this one is like a fresh product.
어, 여러분들 이거 코, 코트도 주는데요, 코트도.
It's a very fresh.
여러분들 코트 줘요, 코트. 별로라고. 어? 사긴 사야 돼. 바바리 입어볼게. 노숙, 노숙자. 노숙자 같다고. 아, 씨.
You want to try the pants?
오케이. 오케이, sorry.
It's okay, it's okay. Don't worry.
아, 근데 이 안에 뭐 사야 되잖아. 여러분들 펜. 괜찮은데? 어, 코트 괜찮은데 느낌 있다, 얘들아. 안에 바꾸고. 어때? 거의 엄진우다, 인정? 오케이, 블랙, 블랙. 여러분들 블랙으로 왔거든, 아까. 바로 결정하고 살게요. 여러분들 아까 색깔이랑 봐봐. 아까 그, 그 색깔, 그, 그거랑, 아까 그거랑 색깔 다른 거야. 이게 낫다, 맞지? 따뜻해. 오케이, 블랙으로 가자. 나 지금 추워서 이거 바로 입어야 돼. 사야 돼. Now, now, buy. Now, 오케이. 오케이. Three, four, 오케이. 떼, 떼, 떼. 어, 이 단추를 왜 또 하나 줘? 해, 안 해? Excuse me. One people, one people. 오케이. 여기 아이스크림도 있고 난리 났네?
Watch this. Now it's dinner time, and uh, we page is seven five eight or eight five eight.
오케이, eight by eight.
Uh, if you choose this one, we have more this three, okay?
오케이. 얼마난데? 오케이, 오케이.
And then later I will give you one Q R code, and then later only.
양상추 좀 푸고. 이거 맛있을 것 같아. 이거 오뎅 좀 푸고. 자, 이렇게 풀게요. 저는 홍탕에 넣고 오리지널 탕에 넣고 매운 거에 spicy라. 조금만 더 갖고 올까요, 여러분들? 물이랑 조금만 더 퍼올까요, 여러분들? 한참 좀 더 퍼와야 되겠는데. 어, 조금만 더 퍼올게요. 아, 외국인들 진짜 많다. 서양 분들이랑. 훠궈. 어, 이제 고기도 왔다. 이렇게 일단 넣었어요. 자, 여러분들. 세 캔만 깝시다. 오랜만에 술 먹는데. 맥주 딱 땡기네, 여러분들. 시고 걸고 하나 먹읍시다. 먹고 오늘 야킹하자 이거야, 식기에. 자, 이거 한번 먹어볼게요. 이거는 미국산 소 목살. 여러분들 한국어도 친절하게 여기 다 해줘. 외국인 전용이라서. 자, 맥주 한잔 먹읍시다. 짠! 아, 아, 오랜만에 먹니까. 아, 죽이네. 저는 여러분들 이제 이틀 뒤에 한국 갈 것 같아요. 원래 까오숑을 갈라 했는데 한국 가서 정비 좀 하다가 일본 갈라고요. 한 일주일 정도 한국에서 하고. 음, 살짝 시끌래. 자,
서연 마음백구님 애드벌룬 열 개 감사합니다.
아, 여행이 쉽지가 않네요.
우가네님 애드벌룬 다섯 개 감사합니다.
하지만 열심히 해봐야죠. 음, 살 죽이네. 와, 쫀득해. 야, 진짜 샤브샤브 좋아하는 편이 아닌데 죽이네요. 이렇게 해서 소스에 찍어서.
안녕하세요. 아, 맥주 한 캔 벌써 먹었네. 처지린다. 오랜만에 맥주 먹으니까 탱크네, 탱크. 아, 그거. A급 항정살. 항정살이요. 와, 근데 나는 오리지널보다 훨씬 이게 더 맛있어. 이 매콤한 spicy가 맛있네요. 리필은 계속 돼요, 이거. 여기 여러분들. 가격 칠백오십팔인가 팔백오십팔. 한 삼만 칠천에 리필 다 되는데요. 맛있네. Spicy, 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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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아, 벌써 취했나. 와, 근데 진짜 맛있다. 여행하면서 맥주랑 이렇게 먹으니까 진짜 여행하는 느낌 난다, 여러분들. 맞죠? 술도 먹으면서 그냥 진짜 느긋하게 할렐루야처럼 살아야 된다. 여유있게. 그래서 삿포로. 아. 니하오. 시먼딩. 아씨. 여러분들 여기는 여자분들이 아예 그냥 벌레컷 해버리는데 이거 진짜 아 인터뷰 꼭 해본다. 한 명이라도 해보자 그래. 어우씨. 간다. 이쁘다가 뭐지? 간다 간다. 니하오. I'm 한국어 유튜버. 인터뷰 please.
오케이. Hi. 어, 대만. How old are you, Taiwan? 어허, I'm my content eating show, eating show. 어, together eating show? 네. 아, 텐티. My name is 텐티. 번역기 써야겠다. 자, 저희 컨텐츠는 my content eating show. 어, 시간 되시면 커피 한 잔 하시겠어요? Together 커피? 오케이, 오케이, 오. 스타벅스, are you single? Single? 아, 싱글 몰라, <laughs> 몰라. 그냥 커피 먹자. <laughs> 오케이, 커피. Thank you. 몇 살이세요? 물어볼게요, 이거. 번째? twenty-one? I am thirty. 어, 커피, 커피숍 please, going. 오케이, 오케이. 기적이 일어났네. 커피 한 잔 앉아서 먹을게요, 여러분들. 오케이, 아이스 아메리카노 two. 아이스 아메리카노. 가출이라니요. 납치한 것 같아, 누가 보면. 아, 만나서 nice meet you. Nice meet you. 반가, 반갑대요. 예. 어, 아이스 아메리카노. 어, 여기 빨대가. 오케이, thank you. 만나서 여러분들 앉아서 얘기를 합시다. 앉을 때가 여기 앉아서 테이블에 앉아서 얘기할게요. 어디 가고 계셨어요? 아, 집에 가고 있었다고. 타일랜드. 오, 아, 커피 감사합니다. 아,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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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roblem. 잠시만. 내일 시간 되시면, 내일 시간 되시면 같이 밥 먹을래요? 으흠. 어, really? I want your line. 어, 어, 착해. 천사신데. 뭐가, 뭔가 수상하다고요? 감사합니다. 메시지 한 번만 좀 부탁드릴게요. 야, 근데 이게 된다고? 나도 신기하다. 어, thank you. Thank you. 谢谢.
아, you so beautiful. 음. 내일 몇 시 시간 되냐 물어볼게요. 음흠. 어, 아, 추운 날씨에 따뜻하게 입고, thank you. 어, 추운 날씨에 따뜻하게 입고 다니래. 착해. 야, 매너가 사람을 만든다, 여러분들. 야, 귀여워. 내일 오후 시먼 육 번 출구. 어, 시몬 육 번 출구. 오케이, 오케이. 라인 아이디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 내일 연락드릴게요. 내일 연락 주세요. 오케이? 늦었, 늦었으니 조심히 가요. 오케이? Bye bye. Thank you. Tomorrow, 오케이? Tomorrow, 오케이? Bye bye. 여러분들, 보냅시다. 아, 질척대봤자 여러분들 내일 더 질척대면 돼. 맞잖아. 내일 낮에 해갖고 하는 게 낫잖아, 여러분들. 근데 이게 된다고? 신기하네. 你好. Where are you from?
Singapore.
Singapore. Oh, beautiful. Live streaming. Where are you going?
Um, just walking around.
Oh, going, okay.
Oh, sorry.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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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problem. Bye bye. Bye bye. 아씨, 내 커피 떨궜네. 아. 나 엄삼용이야. 아, 여러분들, 오늘 할 일이 있어서 하루만 더 부탁해. 미안해. 이래 왔네. 아, 씨, 또 여자한테 차였네. 와, 잠시만요. 아, 차였어요, 여러분들. 예, 까였어요. 예, 오늘 일 일째요. 몰라요. 거짓말이 아니고, 진짜 really, real 실화 당일날 차였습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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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